근데 더 심각한 건 역시 중국의 보복 조치입니다. 희토류하고 핵심 소프트웨어 제한. 이건 그냥 맞대응 정도가 아니에요.
아, 단순 보복이 아니다.
네, 기술 공급망 자체를 무기로 쓰겠다. 이런 명백한 의도를 보여주는 거죠. 이건 뭐 게임의 룰 자체를 바꾸려는 시도라고 봐야 합니다.
그 여파가 그래서 에이아이랑 반도체 섹터에 바로 나타났고요.
네, 집중됐죠. 엔비디아가 거의 오 퍼센트 빠지고 에이엠디는 거의 팔 퍼센트 가까이 급락했으니까요.
와, 팔 퍼센트요?
네, 이걸 보면서 에이아이 산업 성장의 기반이 얼마나 특정 자원 그리고 안정적인 공급망에 의존하고 있었는지 뭐랄까 여실히 드러난 거죠.
특히 흥미로운 건 그 분석 보고서에서도 지적했지만 이게 단순히 공급 차질 우려 이걸 넘어서서요. 그동안 계속 나왔던 에이아이 관련주 버블 논란 있잖아요.
네, 있었죠. valuation이 너무 높다는 이야기.
네. 거기에 대한 일종의 valuation 조정 촉매제 역할을 했을 수 있다. 이런 시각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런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시장의 다른 움직임을 보면 이 혼란이 더 명확해지는데요.
어떤 움직임이죠?
한쪽에서는 극심한 위험 회피 심리가 작동하면서 대표적인 안전자산인 십 년물 미 국채금리는 사 점 공육 퍼센트까지 내려갔고요.
네, 금리 하락했죠.
그리고 금 가격은 온스당 사천 달러를 뚫었습니다.
와, 사천 달러요?
네, 이건 정말 전례 없는 지정학적 위험과 정책 마비에 대한 시장의 공포가 그대로 반영된 결과라고 봐야죠.
그런데 진짜 놀라운 건 정반대 신호도 동시에 터져 나왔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문제입니다.
국제 유가 더블유티아이가 무려 오 점 삼 퍼센트나 폭락해서 배럴당 오십팔 달러 선마저 위태로워졌어요.
네, 오십팔 달러 아래로 내려갔죠.
이건 무역전쟁 때문에 글로벌 경기가 침체될 거다. 그러니까 수요 자체가 무너질 거라는 공포잖아요.
맞습니다. 수요 붕괴 우려죠.
금은 뛰는데 유가는 폭락한다. 보고서에서도 이 신호 충돌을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죠.
네, 바로 이 지점이 현재 시장의 극단적인 불확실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금값 급등은 시스템 리스크와 인플레이션을 경고하는 불이라면 유가 폭락은 경기 침체와 디플레이션을 예고하는 얼음 같은 거죠.
불과 얼음이라?
네, 이렇게 완전히 상반된 신호가 공존한다는 건 시장이 지금 스태그플레이션 공포와 디플레이션 공포 사이에서 완전히 길을 잃었다는 뜻입니다.
아, 정말 혼란스럽네요.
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암호화폐도 동반 하락하면서 역시 위험자산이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줬고요.